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뜨거운 열기 속에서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25명의 참가자들. 그들은 단 한 명의 승자를 목표로 치열한 생존 배틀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 위 6화에서는 그동안 숨겨져 있던 탈락자 명단이 공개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 모두의 심장이 터질 듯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닙니다. 아직도 남은 참가자들이 보여줄 수 있는 무대는 무엇일까요? 그들의 숨겨진 잠재력과 치열한 경쟁을 함께 탐험하며 이번 회차에서 펼쳐진 스릴 넘치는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탈락자들의 명단이 공개되는 순간, 그들의 감정과 눈물, 그리고 새로운 도전이 이어질 이 흥미진진한 여정 속으로 함께 떠나봅시다. 이번 회차에서 가장 큰 아쉬움을 남긴 탈락자는 바로 신승태입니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감성 넘치는 퍼포먼스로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신승태는 이번 경연에서도 기대를 모았으나 불행히도 결정적인 실수로 10위에 머물며 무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신승태는 이번 무대에서 감미로운 발라드 곡인 꼬마 인형을 선택하여 자신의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하려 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동안 언제나 감동적이었고 특히 부드러운 감정 표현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이번 무대에서는 그 감동을 온전히 전달하지 못한 채 끝이 나고 말았습니다. 무대 중반, 신승태는 예상치 못한 음정 실수를 범하며 퍼포먼스의 흐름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전체적인 집중력이 떨어졌고 그가 의도한 감정의 깊이가 사라져버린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감정 전달에는 긍정적인 평가를 했지만 실수가 그 모든 것을 방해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신승태가 무대 위에서 겪은 긴장감과 심리적 압박은 그 누구보다 컸습니다. 과거에도 여러 차례 긴장감과 싸워왔던 그는 이번에는 그 압박을 이겨내지 못하며 평소의 실력을 발휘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신승태의 관객 점수는 150점 만점 중 91점으로 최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를 응원했지만 무대에서 보여준 강렬한 인상은 부족했기에 아쉽게도 탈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SNS에서도 많은 팬들이 그의 진정성 있는 퍼포먼스를 칭찬하면서도 기술적 완성도가 부족했던 점을 아쉬워했습니다. 탈락 소식을 접한 신승태는 마지막 인터뷰에서 이번 무대에서 제 실력을 다 보여주지 못해 아쉽지만 이번 경험을 통해 더 나은 가수가 될 것이라며 눈물을 보였고 무대를 떠나며 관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신승태의 탈락은 많은 이들에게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김경민의 퇴장은 그의 여정에서 아쉬운 결말을 의미합니다. 그는 독특한 스타일과 창의적인 시도로 초반에 주목을 받았고 트로트와 드럼을 결합한 새로운 시도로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시도는 신선하고 독특해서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되었으나 기술적인 완성도와 감정 전달력에서 부족함이 있었고 그로 인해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공연은 야심찬 시도로 새로운 음악적 영역을 탐구하고자 했지만 완성도가 떨어졌고 그로 인해 전반적인 인상이 약해졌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 미숙한 부분이 있었고 그로 인해 감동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아이디어는 창의적이고 독특했지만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경민이가 감동적인 공연을 위해 필요한 핵심적인 요소인 감정 전달을 완벽하게 해내지 못했다는 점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의 평가뿐만 아니라 김경민의 관객 점수 또한 그의 창의성은 인정받았지만 감정적인 연출의 부족함을 반영했습니다. 96점의 관객 점수는 낮은 순위에 머물렀고 이는 그의 창의적인 접근이 충분히 인상 깊지 않았음을 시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경민은 앞으로의 음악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며 이를 개선하기 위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번 경험은 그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었고 앞으로 더욱 발전된 음악적 색깔을 찾아낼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의 퇴장은 끝이 아니라 더 나은 음악적 커리어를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계속 공훈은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었으나 감동과 독창성 부족으로 아쉽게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준비되었지만 그것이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충분히 사로잡지 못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안정적인 퍼포먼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지만 감정의 깊이나 창의적인 요소가 결여되어 무대에서 큰 임팩트를 주지 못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공훈의 기술적 능력과 안정성을 칭찬하면서도 그가 더 대담하고 창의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들의 평가는 공훈이 가진 잠재력을 인정하면서도 무대에서 좀 더 차별화된 요소나 감동을 전달할 필요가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관객 점수는 98점으로 중위권에 머물렀고 이는 그의 무대가 안정적이지만 특별한 감동을 주지 못했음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SNS에서는 그의 무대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의견도 있었지만 많은 반응이 그의 공연이 듣기에는 좋지만 감동이 부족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공훈은 이번 경험을 통해 무대에서 감정의 깊이를 더하고 독창적인 요소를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유민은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았지만 결국 개인적인 존재감을 드러내지 못하고 탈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특히 나태주 팀에서 다른 강렬한 퍼포머들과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이 눈에 띄었으나 자신의 고유한 색깔을 확실히 보여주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그는 팀 미션에서 후방에서 지원하는 역할에 머물렀고 이는 그가 무대에서 개성을 발휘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6회 팀 미션에서 나태주와 성리 같은 강렬한 퍼포머들과 비교될 때 유민은 상대적으로 돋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가 개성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했다고 평가하며 그가 팀 내에서 조화를 이루는 것에만 집중한 결과 개인적인 특색이나 독창성을 드러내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관객 점수는 94점으로 하위권에 머물렀고 유민의 팬층이 상대적으로 강하지 않았던 점도 그의 탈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강력한 팬층을 가진 다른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그의 팬들로부터 받은 지지가 부족했던 점이 탈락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유민은 앞으로 자신만의 색깔과 개성을 더 강조하며 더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주기 위한 방향으로 발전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송민준은 감미로운 음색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꾸준히 성과를 보였지만 창의성 부족으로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번 회차에서 발라드 곡을 선택하며 감성적인 요소를 강조하려 했으나 그 무대는 변화를 주거나 창의적인 연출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송민준의 가창력은 안정적이고 듣기 좋은 반면 무대에서 더 큰 임팩트를 주기 위해 필요한 혁신적인 요소가 부족했던 점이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었습니다. 관객 점수는 95점으로 하위권에 머물렀고 이는 그의 무대가 특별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는 SNS 반응에서 잘 드러났습니다. 많은 관객들이 그의 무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지만 감동을 주거나 기억에 남을 만큼 특별한 무대는 아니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송민준은 무대에서 더욱 창의적인 접근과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필요성이 있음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탈락 후 송민준은 더 나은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다짐하며 퇴장했습니다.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앞으로 더 창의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송민준의 음악적 여정은 끝이 아니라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 성장하고 발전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박구윤은 안정적이고 깔끔한 무대를 선보였지만 그가 보여준 강렬한 인상은 부족해 아쉽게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곡을 선택하며 기술적으로 완벽한 가창력을 보였고 무대에서 실수 없이 뛰어난 노래 실력을 보여주었지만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감동과 독창성이 부족했다고 평가되었습니다. 무대에서 감동을 주거나 관객을 사로잡는 데 성공하지 못한 점이 그의 탈락을 이끈 주요 요인으로 보입니다.
심사위원들은 박구윤이 실수 없이 무대에 임했음을 인정했으나 감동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기술적인 완성도는 뛰어나지만 그의 무대는 감정적으로나 독창성 면에서 좀 더 특별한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을 잘 살리려 했지만 그 속에서 개성 있는 변화를 보여주지 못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관객 점수는 96점으로 중위권에 머물렀고 그의 팬층이 상대적으로 강하지 않았던 점도 탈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강력한 팬층을 형성하기 어려운 점이 그의 탈락을 가속화한 요소 중 하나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박구윤은 퇴장하면서 더 감동적이고 특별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다짐하며 앞으로의 발전을 기약했습니다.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무대에서 감동과 개성을 더 강조하는 방향으로 음악적 성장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황민호는 초반에 강력한 무대로 주목을 받았지만 무대에서의 변화와 신선함 부족으로 결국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전달력으로 인상 깊은 공연을 선보였지만 무대에서 새로운 시도나 창의적인 변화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의 안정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는 관객에게 좋은 반응을 이끌어냈지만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신선함과 혁신적인 요소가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초반의 강력한 무대와 달리 후반으로 갈수록 그가 시도한 변화가 부족했기 때문에 관객 점수는 97점으로 이전보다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무대가 반복적이고 변화가 없는 것으로 느껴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황민호가 훌륭한 가수이지만 더 창의적이고 다양한 면을 보여줄 필요성이 있다고 느꼈습니다. 황민호는 이번 대회는 제 음악 인생에 큰 의미를 남겼다 며 팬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며 퇴장했습니다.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고 앞으로 더 다양하고 창의적인 무대를 선보이겠다는 다짐을 남기며 대회를 마쳤습니다. 황민호는 이 경험을 토대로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하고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즌의 탈락자들은 각기 다른 이유로 아쉬운 퇴장을 맞이했지만 그들의 음악적 도전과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무대에서 최고의 실력을 발휘하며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했으며 그 과정 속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비록 탈락이라는 아쉬운 결과를 맞이했지만 이들의 음악적 여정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무대에서 겪은 어려움과 도전을 통해 한층 더 성숙해졌으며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번 시즌에서 보여준 창의적인 시도와 감동을 전달하려는 노력은 그들 각자의 음악적 성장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종료되었지만 그들의 음악적 도전은 계속될 것이며 이를 응원하는 팬들의 기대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시즌에는 더욱 강렬하고 창의적인 무대로 돌아올 그들의 모습을 기대하며 팬들은 그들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지켜보는 것은 팬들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이며 앞으로의 무대에서 그들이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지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지고 있습니다.